안녕하세요. 저는 삼성화재 퇴직연금 사업부의 김슬범 책임입니다. 이렇게 공주 채널에서 율산 근로자분들한테 인사드리게 돼서 영광이고요. 제가 고용노동부의 퇴직연금 설명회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걸 좀 살려서 오늘 간단한 퇴직연금에 대한 안내를 드릴까 합니다. 먼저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퇴직급여 이슈에 대해서 한번 제가 짚어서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정리한 내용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데이터를 가지고 고용부 데이터를 가지고 좀 분석을 해보니까 건물관리 서비스업에 한 최대한 일곱 분 정도 일을 하시고 평균 연령 오십 세 정도 되시는데 근속기간이 굉장히 짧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근속기간이 얼마나 짧으냐 하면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은 뭐 숙박, 음식, 도매, 소매, 건설, 광림, 농림어업 같은 경우에는 근속연수가 이십팔 년 정도 나오는데 관리사무소의 전기기사는 삼 점 삼 년, 경리는 이 점 삼 년, 관리소장님도 삼 점 이 년밖에 안 되는 거의 타업종의 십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근속기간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근속기간이 오래 되셔야 노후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퇴직자금이 많이 쌓일 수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노후가 부실해지시는, 불안해지시는 그런 단점이 지금 노출이 되고 있는 거죠. 퇴직연금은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건데 연금에 대한 제도는 제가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회사와 근로자한테 각각 이런 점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일단 회사 입장에서는 근로자한테 줘야 되는 퇴직급여가 빚이거든요. 빚. 빚이 근로자가 일하는 기간이 계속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빚이 많이 쌓여지는 그런 부분 때문에 근로자가 오래 근로를 할 수 없는 또는 아예 아파트에서 입주 업체를 바꿔버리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지는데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함으로써 해당 부채를 빨리빨리 정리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그게 근로자한테 오면 어쨌든 고용의 안정성이 확보가 되시는 거고 고용의 안정성이 확보가 되심에 따라서 장기간 근속을 하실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본인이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역량이 더 높아져서 본인의 몸 가치가 더 올라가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퇴직연금 제도가 도입을 하면 고용 안정성이 확보가 되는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해서 퇴직연금 제도 때문에 도입할 때 많이 걱정하신 거 알고 있습니다. 특히 근로자분들은 계속 최저임금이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매년 최저임금이 오르고 있는데 퇴직연금 도입하면 이거 다 깎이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올 때 최저임금이 이 점 구 퍼센트가 올랐고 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으로 갈 때 최저임금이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이제 급격한 상승기는 지났기 때문에 거의 정기예금 금리와 비슷한, 그래서 다른 말씀으로 드리면 퇴직연금 도입을 했다고 해서 내 퇴직금이 아, 도입 안 했을 때의 법정 퇴직금보다 이게 퇴직금이 줄어든다 라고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되실 만한 좋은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회사 입장에서는 가장 낮은 수수료를 많이 찾으시는데 지금 현재 저희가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표준형 확정기여형 디씨 퇴직연금이라는 게 현재 회사에 가장 부담이 덜한 낮은 수수료 체계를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되면 근로자와 회사가 모두 어느 정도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퇴직연금 제도를 여러분들이 도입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퇴직연금은 간단합니다. 회사가 근로자한테 줘야 되는 퇴직금은 회사가 근로자한테 줘야 되는 빚이거든요. 그 빚을 회사가 우리가 근로자한테 빚을 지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회계장부에 빚이 얼마입니다 라고 써놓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빚을 지고 있는 거를 금융기관에 맡기도록 하는 게 퇴직연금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사가 빚을 지고 있다고 장부에 써놓고 실제 돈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거에서 한 발 더 나가서 그 돈을 회사 밖에 금융기관에 맡겨놔서 혹시 회사가 힘들어지더라도 퇴직금을 받는데 지장이 없게 하는 게 퇴직연금 제도의 가장 큰 목적이고요. 거기에 이제 플러스한 기능으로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느냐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느냐 이걸 선택할 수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근로자 입장에서는 크게 바뀌는 게 없고 안전한 금융기관에 나의 퇴직금이 바깥에서 보관이 된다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금융기관에 돈을 맡기면서 이제 결정하셔야 될 게 있죠. 이 돈은 근로자의 돈을 회사가 맡겨놓는 건데 이 돈을 그러면 어떤 상품에 어떤 기간 동안에 운용을 할 거냐, 즉 예를 들어서 이자가 나오는 상품에 투자를 할 거냐 아니면은 펀드 상품에 투자할 거냐 정도를 회사가 결정할 거냐 근로자가 결정할 거냐에 따라서 퇴직연금 제도가 두 개로 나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제가 뭐 화면에 가득히 써놓기는 했습니다만 쉽게 말씀드리면 회사가 의사결정을 하는 제도를 확정급여형 제도라고 하는 제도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맡겨진 돈에 대해서 어 이건 근로자가 내 돈이니까 내가 의사결정하고 관리해야지 라고 해서 근로자 본인이 투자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관리하시는 확정기여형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제도는 확정기여형, 흔히 얘기하는 디씨라는 제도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디비 제도와 디씨 제도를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디비 제도는 다른 거 없이 회사가 관리를 하고 본인이 법정 퇴직금이랑 똑같은 돈을 받는 제도라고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편합니다. 그냥 퇴직하시기 직전 삼 개월의 임금 평균을 내서 여지껏 근무하신 근속기간을 곱해서 나오는 숫자, 이게 법정 퇴직금 구하는 산식이랑 동일한 산식이거든요. 요 숫자에서 나오는 대로 그냥 받아가는 게 확정급여형 디비의 제도라면, 디씨는 매년 중간 정산하듯이 올해치 퇴직금을 회사가 근로자한테 주시는 거예요. 근로자한테 돈을 줘서 근로자가 본인의 그걸 가지고 투자를 해서 늘려나가시는 제도, 매년 중간 정산해서 돈을 받으신다 정도로만 기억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디씨라는 제도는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연봉의 십이분의 일을 매년 중간 정산하듯이 받아서 근로자 본인이 투자를 하시는 제도가 디씨라는 제도고요. 디비는 그거랑 반대로 법정 퇴직금이랑 비슷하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무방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율산이 지금 도입하려는 제도는 디씨 중에서도 한 단계 더 나아간 표준형 디씨라는 제도를 지금 제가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표준형 디씨는 한국집합건물관리혁신협동조합이라는 커다란 조합에 동일한 자격을 가진 회원사들이 모여서 조그만 조그만 회원사들로는 퇴직연금에서 수수료나 이런 부분에서 우대를 받을 수 없으니 커다란 집합건물관리혁신협동조합이라는 틀 안에 회원사들이 모여서 전체 규모를 키워서 좀 더 큰 회사로 대접받고자 하자는 게 표준형 퇴직연금이라는 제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잘한 것보다 하나로 크게 묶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표준형 퇴직연금은 아래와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그만 조그만 회사의 수수료를 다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까요? 박리다매 형식으로 수수료가 많이 낮아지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표준 규약이란 걸 만들어서 사업장에서 예전에 원래 퇴직연금 도입하면 신고하고 뭐 등등등이 있는데 그거를 다 일괄로 처리하는데 커다란 편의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 회사들이 모여서 마치 하나의 큰 회사처럼, 그래서 저희 퇴직연금 사업자들도 마치 큰 회사에 제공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상등의 좋은 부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게 표준의 커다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조금 짧게 쭉 설명을 드렸는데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율산 본사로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